어, 내년, 그렇죠? 그래서 이천이십사 학년 지금 현재 예비 고삼, 그렇죠? 그래서 이천이십사 학년도 어, 연대 수시 국제형, 어, 특히 국제형의 이제 HASS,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HASS 전형은 사실 여기 써 있는 것처럼 뭐 아이에스이든 하스든 아시아든 언더우드 해외고든 글로벌 인재 전형이든 면접 유형은 동일합니다. 가나다라형이고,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일단 하스니까 하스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학년도 여기서부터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학년 기출을 참고할 때 기본적으로 가나 다라 제시문이며 가나다 제시문과 라 제시문의 도표나 그래프가 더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음흠.
이천이십삼 학년 연대 수시 국제형 ISE HASS 아시아 언더우드 해외고 글로벌 인재 제시문 면접 문제의 경우 영어 제시문 플러스 한글 제시문 혼합형으로 나왔고 이비학원은 당연히 혼합형 자료도 준비시키며 그러나 학생들이 까다로워하는 영어 제시문과 도표 위주로 수업 진행 예정입니다.
예, 그리고 팔 분 또 가겠습니다.
팔 분 준비에 연습지에 필기 가능하며 필기한 종이는 면접 녹화 강의실에 가지고 들어가 면접 녹화 시 볼 수 있습니다. 이 분에서 오 분 발표이고 동영상 녹화이기 때문에 꼬리 질문은 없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팔 분 가나다라형이면서 그러니까 네 개의 제시문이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영어 제시문과 한글 제시문, 거기에 이제 라 같은 경우에는 도표가 있고 거기 도표에 이제 한글 제시문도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팔 분이면 긴 시간은 아닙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 팔, 팔 분 안에, 그리고 답변도 이 분에서 오 분 사이라고 했는데 최소 사 분 삼십 초 이상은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하지만 다행히 연, 연대의 국제형, 수시 국제형의 경우 필기가 가능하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메리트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이비학원에선 이렇게 연습지에 이렇게 키워드를 넣고 거기에 이제 살을 붙여서 프레젠테이션 전달하는 그런 어떤 연습을 철저히 시킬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비학원이 또 이제 강, 강점이 뭡니까? 이렇게 여기 이제 스카이프나 줌 수업으로서, 그렇죠? 한마디로 이제 뭐 공간과 시간의 제약이 덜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요, 요, 요 포인트 굉장히 또 중요하죠? 한번 가볼까요?
일 대일 개인 면접 수업은 무엇보다 면접 선생님과 학생 사이의 케미가 잘 맞는지가 중요합니다. 따라서 첫 수업 비용 일 회 두 시간 십사만 원 계산 후 첫 수업을 수강 후에 나머지 개인 수업에 대해서 계속할지 차후 결정 가능합니다. 일 대일 개인 수업인 관계로 시간표는 학생에게 최대한 맞춰주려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보통 학생들이 주 일 회 두 시간씩, 그래서 이렇게 준비하는 학생들이 가장 많다라는 거 우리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굉장히 또 중요한, 그러니까 이 부분도 한번 가겠습니다.
첫 수업 비용 입금 후 연대 총괄 오쌤과 연대 국제형 담당 면접쌤 그리고 학생 이렇게 세 명으로 구성된 단톡방을 만들어 수업 때 소통뿐만 아니라 첫 수업 후 이비학원에서 만든 압축된 연대 대비 자료도 받아서 공부토록 할 예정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주 일 회 이제 두 시간씩 수업을 하고, 그래서 이제 뭐 나머지 시간에 스스로 이제 공부할 그런 자료도 우리가 이제 피디에프 파일로 어, 단톡방에 올려준다라는 거, 그렇죠? 그래서 계속해서 학생 한 명에 이제 선생님이 어떻게 보면 이제 두 명이 붙어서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이비학원이 이런 스카이프나 줌 수업으로 아주 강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다시 또 올라가서, 그렇죠? 이천이십사 학년, 그렇죠? 그래서 내년 이천이십사 학년, 그렇죠? 그 지금 이제 뭐 예비 고삼 학생들에게 이제 한마디로 HASS, 특히 이제 하스에 대한 어떤 일대일 면접 수업 진행에 대해서 어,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상입니다.